HTML 공부가 너무 어렵다고요? 오늘 이 방송을 듣고 나면 HTML 구조가 머릿속에 자동 저장되는 비밀 회로가 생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걸 알고 나면 웹 개발자들에게 괜히 아는 척할 수 있는 능력까지 생겨요. 자, 조회수 일만 넘기려고 유튜브 알고리즘에게 저를 삼 번 하고 시작합니다. 부디 밀어주세요, 알고리즘님. HTML을 가장 쉽게 공부하는 방법. 첫째, 에이치티엠엘은 외래어가 아니다. 그냥 집짓기다. 여러분, 처음 HTML 보면 머리가 핑 돌죠? 근데 제가 아주 쉬운 비유 하나 드릴게요. 에이치티엠엘은 집의 뼈대입니다. 씨에스에스는 인테리어, 자바스크립트는 자동문과 전등 스위치. 오늘은 그 중에서도 집의 뼈대, 즉 구조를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것만 알면 웹사이트라는 집을 마음대로 지을 수 있죠. 일 단계, 문서의 기본 구조, 사람으로 치면 골격. 에이치티엠엘의 시작은 무조건 이겁니다. Doctype HTML, HTML, head, body, HTML. 이건 무슨 느낌이냐면 사람한테 머리, 몸통, 팔, 다리 달아주는 단계예요. 그리고 head는 서류 작업하는 사무실 같고 body는 여러분이 실제로 사는 거실, 방, 주방입니다. 그러니까 head 안에 인테리어 하면 안 됩니다. 어떤 분들은 head 안에서 에이치 원 넣고 왜 글씨가 안 나와요? 라고 물어보는데요. 여러분, 사무실에서 침대 꺼내놓고 자면 안 나옵니다. 같은 원리예요. 이 단계, semantic HTML. 태그에게 직업을 주자. 이제 본격적으로 태그들에게 직업을 줍니다. Header는 집의 현관, nav는 복도, 메인은 거실, footer는 신발 벗는 곳. 이런 방식으로 역할을 정해줘야 검색 엔진도 아, 이 문서가 이런 구조구나 하고 이해합니다. 무작정 div만 쓰면 어떻게 되냐고요? 모르는 사람 열 명이 다 저요? 하고 손드는 꼴입니다. 그러면 구글도 당황하고 스크린 리더도 당황하고 여러분도 당황합니다. 그러니까 꼭 집에 직업 있는 사람들만 배치하세요. 삼 단계, 폼, 즉 웹의 주민센터 만들기. 여러분, 폼은 웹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이에요. 웹은 사실 거대한 동사무소입니다. 이름 쓰고 이메일 쓰고 제출, submit 누르는 순간 웹이 여러분의 정보를 서버라는 금고로 보내죠. Input type text, 이름 쓰는 칸. Input type email, 이메일 칸. 레이블, 참고 번호표. Required, 이거 안 쓰면 안 보내줍니다 하는 공무원 텐션. 여기서 꿀팁. 레이블을 붙여야 보조기술 사용자도 폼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구글도 좋아해요. 구글이 좋아한다 는 점수 올라간다 는 사이트가 사람들에게 더 잘 보인다 는 이건 무조건 해야죠. 사 단계, 이미지 영상, 즉 집에 그림 걸기.
이미지는 사진 걸기, 영상은 TV 설치. Loading lazy는 잠깐만, 방문객 들어올 때까진 TV 안 켤게요. 이런 lazy loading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ALT 속성. 이건 시각장애인을 위한 텍스트 설명이기도 하고 이미지가 깨졌을 때 대체 문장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미지, 하지만 말로 설명할 수 있다. 이런 텐션으로 작성하면 됩니다. 오 단계, 반응형 디자인, 즉 모바일에서 집이 무너지지 않게. 요즘 웹사이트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모바일로 봅니다. 그러니까 모바일에서 집이 무너지면 절대 안 돼요. Meta name viewport, content width, device width, initial one. 이건 마치 스마트폰에서 확대 축소하지 마, 내가 알아서 맞춰줄게. 이런 viewport 설정이죠. 만약 이걸 안 쓰면 여러분의 웹사이트는 스마트폰에서 다리미로 눌린 식빵처럼 구겨져 나옵니다. 육 단계, 접근성과 ARIA, 즉 모두가 이용할 수 있는 집 만들기. 스크린 리더 사용자, 키보드 사용자, 색각 이상 사용자 모두 웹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래서 에이치티엠엘엔 이런 명령이 있어요. role equal button, aria label equal 메뉴 열기, aria expanded equal true. 이것들은 어떤 느낌이냐면 문 앞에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이렇게 안내판 달아주는 것과 같아요. 배려가 기술입니다. 그리고 구글도 이런 거 좋아해요. 구글은 사실 배려왕입니다. 칠 단계, SEO, 즉 검색 엔진이 좋아하는 집 만들기. HTML 잘 쓰면 에스이오가 자동으로 좋아집니다. 타이틀은 명함, meta description은 자기소개, semantic 태그는 여기 구조 잘 짜여 있어요 하는 어필. 만약 타이틀이 없으면 구글은 그냥 알아서 지어줄게 하고 이상한 제목으로 검색 결과에 올립니다. 그러니까 제목은 꼭 직접 정하세요. 팔 단계, 실전, component화, 즉 부품을 만들어라. 지금부터는 실전입니다. 카드 디자인 하나 만들어서 여러 개 복붙해 보세요. 블로그 카드, 유튜브 썸네일 리스트, 뉴스 기사 목록. 에이치티엠엘을 부품처럼 다루면 실력 십 배로 늡니다. 이건 마치 한 번 레고 블록을 만들어 놓으면 필요할 때마다 조립해서 집을 만드는 것과 같죠. 구 단계, 실전 프로젝트, 즉 내 웹사이트를 만들어 보자. 여기까지 왔다면 이제 진짜 집을 지을 차례입니다. 예시 프로젝트, my portfolio, 자기소개 사이트, 블로그 템플릿, 기업 소개 페이지. 여기서 HTML 구조가 탄탄하면 씨에스에스만 바꿔도 전혀 다른 느낌의 사이트가 됩니다. 그게 바로 HTML 마스터의 힘이죠. 둘째, 마지막 핵심 요약, 즉 HTML 마스터가 되는 삼 원칙.
여러분, 오늘 내용이 많았죠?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에이치티엠엘은 구조다, 즉 semantic하게 짜라. 접근성과 에스이오는 기본, 구글의 마음을 사라. 프로젝트로 몸으로 익혀라. 여러분은 이제 에이치티엠엘을 그냥 태그 외우기가 아니라 건축학적 관점으로 이해하게 된 사람입니다. 그 차이야 바로 실력입니다. 오늘 방송 도움이 되셨나요? 에이치티엠엘을 배웠지만 왠지 인간관계 구조까지 배운 기분이죠? semantic하게, 의미 있게, 구조적으로 살아갑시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에이치티엠엘의 버튼보다 중요한 버튼입니다. 저는 다음 방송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배움은 항상 오픈 태그, 닫는 태그는 없습니다.
성공의 길은 작기도 작지.